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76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276장입니다.
아버지여 이 죄인을 용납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원하여 주소서. 아버지를 떠나 산지 벌써 오래되었고 험한 길에 고난 몸이 이제 돌아옵니다. 전에 하던 헛된 일을 애통하게 여기고 겸손하게 엎드려서 용서하심 빕니다. 은혜 감당 못하오나 회개하는 영혼과 나의 약한 육신까지 감히 드리옵니다. 나의 죄를 사하시려 주님 죽으셨으니 그 공로를 의지하여 주만 의지합니다. 아버지여 용납하사 나를 품어주시고 주의 사랑 품 안에서 길이 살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사무엘하 11장 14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무엘하 11장 14절에서 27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아침이 되매 다윗이 편지를 써서 우리아의 손에 들려 요압에게 보내니 그 편지에 써서 이르기를 너희가 우리아를 맹렬한 싸움에 앞세워 두고 너희는 뒤로 물러가서 그로 맞아 죽게 하라 하였더라. 요압이 그 성을 살펴 용사들이 있는 것을 아는 그곳에 우리아를 두니 그 성 사람들이 나와서 요압과 더불어 싸울 때에 다윗의 부하 중 몇 사람이 엎드러지고 헷사람 우리아도 죽으니라. 요압이 사람을 보내 그 전쟁의 모든 일을 다윗에게 보고할세 그 전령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전쟁의 모든 일을 네가 왕께 보고하기를 마친 후에 혹시 왕이 노하여 네게 말씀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성에 그처럼 가까이 가서 싸웠느냐? 그들이 성 위에서 쏠 줄을 알지 못하였느냐? 여룹베셋의 아들 아비멜렉을 쳐 죽인 자가 누구냐? 여인 하나가 성에서 맷돌 윗짝을 그 위에 던지매 그가 데베스에서 죽지 아니하였느냐? 어찌하여 성에 가까이 갔더냐 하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왕의 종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하라.
전령이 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요압이 그를 보낸 모든 일을 다윗에게 아뢰어 이르되 그 사람들이 우리보다 우세하여 우리를 향하여 들로 나오므로 우리가 그들을 쳐서 성문 어귀까지 미쳤더니 활 쏘는 자들이 성 위에서 왕의 부하들을 향하여 쏘매 왕의 부하 중 몇 사람이 죽고 왕의 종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하니 다윗이 전령에게 이르되 너는 요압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이 일로 걱정하지 말라. 칼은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삼키느니라. 그 성을 향하여 더욱 힘써 싸워 함락시키라 하여 너는 그를 담대하게 하라 하니라. 우리아의 아내는 그 남편 우리아가 죽었음을 듣고 그의 남편을 위하여 소리내어 우니라. 그 장례를 마침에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를 왕궁으로 데려오니 그가 그의 아내가 되어 그에게 아들을 낳으니라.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예배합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오늘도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이 오늘 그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에게 생명의 말씀, 은혜의 말씀, 능력의 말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순종하며 기쁨으로 따라가는 모든 형제자매들이 주 안에서 주님께서 예비하신 모든 복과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드리는 예배 가운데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 주님만 홀로 영광 받으시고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의 모든 기도의 제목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으로 풍성한 하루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의 인생에 가장 큰 오점이 되었던 사건을 다루고 있는 사무엘하 11장입니다. 사실 지금까지의 다윗의 모습을 지켜보신 저와 여러분 입장에서는 다윗이 지금 하는 행동이 전혀 이해가 가지 않죠. 어떻게 이룰 수가 있을까? 그런데 여러분, 생각보다 이런 일들은 세상에서 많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렇죠? 많은 권력을 소유하고 재물을 소유하고 명예를 가진 사람들이 그 권력을, 물질을 자기 이제에게 유익한 대로 쓰는 모습 비일비재하게 보시죠? 눈 가리고 아웅하듯이 정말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듯 그런 일들을 하고도 그냥 아주 자연스럽게 그냥 넘어가기도 하고 감추기도 하고 이런 일들을 우리는 세상에서 많이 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 첫 번째로 좀 기억하셔야 될 사실이 있어요. 뭐냐 하면 우리 인생에 하나님에게서 멀어지는 것이 우리는 우리 인생이 힘들어서 정말 우리가 우리 삶이 실패하고 우리 마음대로 흘러가지 않아서 하나님에게서 멀어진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은 권력이나 물질이나 명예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 그 최고의 자리에 있을 때에 오히려 그것이 우리를 지배하게 되면 그때가 하나님에게서 멀어질 수 있는 가장 무서운 때라는 사실입니다. 다윗은 지금 왕위에 올라서 주변의 대적들을 하나님께서 다 잠잠하게 하셨고 이제는 더 이상 사실 걱정거리가 별로 없었어요. 걱정거리가 없어지니 자연스럽게 하나님께 향하던 그 마음들이 다른 것들로 분산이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런 일들을 하면서도 사실은 그 정말 어린 시절 가정에서 무시당하고 거의 학대당하다시피 한 그런 때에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하고 노래했던 다윗이 사울의 칼을 그 무도한 정말 그 핍박을 당하면서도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원수를 사랑하였던 다윗, 그 모습도 온데간데 없고 오늘 이 피도 눈물도 없는 아주 비정한 지배자, 잔인한 왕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울이 했던 어떤 행동보다도 더 악한 행동의 수준이죠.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이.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없어서 하나님에게서 멀어지는 것보다 있어서 하나님에게서 멀어지는 것이 훨씬 무섭습니다. 그리고 훨씬 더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대로 우리가 없다면, 그리고 고난 중에 있다면, 우리는 고난 중에 다윗이 했던 그 고백들이나 기도들, 행동들을 우리는 다 많이 배웠죠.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는 것입니다. 이런 일이 있어요. 이제 어제 묵상하신 말씀대로 보시면 그 우리아를 불러들였는데 아이가 생긴 것을 이제 알고 우리아를 불러들였는데 이 우리아가 너무 충성스러운 부하인 나머지 집에 들어가질 않고 내가 부하들이 전우들이 다 이렇게 전선에서 고생하고 있는데 어찌 집에 가서 발 씻고 아내랑 동침하려 하면서 그냥 왕궁 문 앞에서 야영하다가 가버렸어요. 왕은 그냥 집에 가서 편히 쉬고 그 생긴 애기가 네 애기인 줄 알아라 뭐 이런 식으로 다윗은 생각한 건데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 선한 행동 때문에 우리아는 더 위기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다윗이 편지를 써서 그것도 우리아의 손에 들려서 보내요. 편지의 내용은 무엇이었습니까? 요압에게 보내는 편지였는데 우리아를 가장 전투가 치열한 곳에 보내서 죽게 만들어라.
라는 차도살인지계, 남의 손을 빌려서 죽이는 아주 악랄한 수법이었죠. 그것도 그 편지를 우리아의 손에 들려서 보냅니다. 요압은 그 편지를 받고 딱 눈치를 채죠. 이 요압은 원래 그렇게 사는 사람이라서 다윗이 딱 이렇게 하는 걸 보고, 아, 이게 뭐 지금 왕이 뭐 이제 내 스타일로 하시네. 완전히 이거는 깡패, 조직폭력배 같은 사람들이 하는 방식이죠. 사람을 사람으로 보질 않고 그냥 도구처럼 쓰다가 버려버리고 방해가 되면 그냥 죽여버리고 이렇게 하는 행동인 거예요. 하나님의 왕국 이스라엘에서 사실 있어서는 안 되는 무서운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요압이 이 지시를 따라서 우리아를 가장 치열한 전투가 벌어지는 성 바로 벽 밑에다 보내서 우리아는 결국 죽음을 당합니다. 자기가 왜 죽는지도 모른 채 이 헷사람 우리아 충성스러운 부하는 죽음을 당하고 맙니다. 그리고 요압이 이것을 보고하죠. 졌습니다라는 보고인데 사실은 미션 완료, 그러니까 명령을 수행했다, 이런 답신이었던 거죠. 그리고 그 전령에게 친히 할 말까지 다 주어서 보냅니다. 왕께서 어찌 그렇게 성에 가까이 붙었냐고 하시거든, 그렇게 혹시 물으시거든 헷사람 우리아가 죽었습니다. 이 한마디만 하면 왕이 알아들으실 것이다. 그러니까 왕이 그렇게 하는 게 다 쇼라는 거를 요압은 이제 그 전령에게 보낸 편지에, 정말 슬픕니다. 요압과 다윗이 지금 거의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전령이 다윗에게 가서 이 일을 얘기하니까 다윗이 요압에게 걱정하지 말고 더욱 힘써 싸워 그 성을 함락하도록 하게. 뭐 화살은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다 맞는 거지. 뭐 그래도 싸우다 보면 죽을 수도 있는 거지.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와, 이 얼마나 무섭습니까? 충성스러운 부하가 아니라 원수의 죽음 앞에서도 눈물을 흘리던 다윗이 긍휼히 여기며 정말 모든 사람을 선대하는 하나님의 선한 왕으로 참 세워졌던 다윗이 오늘 자기의 그 작은 사욕을 만족시키기 위해 충성스러운 부하를 죽이고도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는 비정한 이 지배자로 변해버렸습니다.
하나님에게서 멀어지면 가장 먼저 드러나는 것은 그 인간의 속에 있는 죄, 자기중심성이 강해집니다. 그러니까 이 죄는 우리 성도들도 또 기억해야 될 것이 다윗이 하나님을 버려서 이렇게 된 게 아닙니다. 다윗은 여전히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 백성이고 하나님께서 자기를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셨다는 것을 알아요. 믿어요. 그런데 하나님에게서 멀어져 있을 때, 그가 하나님에게서 멀어져 있을 때 그의 속에 있는 그 자기중심성, 인간은 해결할 수 없는 그 자기중심성이 이 안에서 커지게 되었습니다. 전부 자기 위주로 돌아가니까 그게 이제 가장 극도로 발현되는 것이 이 잔인함, 그리고 비인격성. 비인격성이라 하면 사람을 사람으로 안 보는 것을 뜻합니다. 이런 단어가 있진 않은데 비인격적인 관계는 물건처럼 사람을 대하는 걸 비인격적인 관계라고 하죠. 사람을 죽일 수 있는 것은 왜 그렇습니까? 사람을 물건처럼 대하기 때문에 그래요. 내 스트레스 해소의 대상으로 보거나 이 사람을 죽여 없애면 내 문제가 해결된다. 이러면 이제 살인을 하는 거죠. 근데 사람을 사람으로 보지 않고 생명을 생명으로 여기지 않는 이 죄성이 거기에 근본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뭐 권력 다툼 같은 것도 마찬가지고요. 돈을 벌기 위해서 사람을 희생시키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돈과 사람을 등가로 교환하는 거죠. 이렇게 사람을 물건처럼 여기게 되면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사람을 정말 그냥 숫자로 파악하거나 사람을 뭐 그냥 그 사람 자체가 아닌 그냥 눈에 드러나는 그 모습만 가지고 이제 파악하고 하는 것은 굉장히 무섭고 위험한 일인 거죠. 하나님에게서 멀어졌을 때 나타나는 게 그런 현상입니다. 비인격성, 관계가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가 아니라 마치 사람과 물건과의 관계가 처럼 돼버리는. 근데 이것이 이제 좀 발전하면 또 이 비인격성과 잔인성, 자기중심성이 커져서 비인격성과 잔인성이 되어서 이게 계속 발전하면 이것은 이제 하나님을 향한 관계에서도 드러납니다. 지금 다윗은 자기의 그 범죄한 사실을 교묘한 말과 거짓으로 감추죠. 그러니까 역사는 반복되는 거예요. 실수, 인간의 이 실패와 이 죄는 반복되는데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었을 때도 마찬가지였죠. 하나님께서 너희들 내가 먹지 말라 그랬는데 왜 먹었니? 그러니까 아담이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저 여자가 먹으라고 했지 않습니까? 내가 먹은 게 아니라. 이렇게.
아담아 찾으시니까 숨잖아요. 가리고. 근데 이런 것들이 어떻게 하는 겁니까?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여기는 거죠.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여기고 이것도 역시 하나님을 비인격적으로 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보이지 않는다는 것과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여기는 것은 달라요. 보이지 않아도 나와 함께 계신다는 것은 믿음이고, 보이지 않기 때문에 없는 것처럼 여기는 것은 이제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아주 정말 성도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없는 분이다 이렇게 생각하기 시작하면 하나님에게서 아주 급속도로 멀어지게 되고, 우리의 삶에는 수많은 거짓과 우리를 속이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들어오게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실 때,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계실 때는 우리의 눈이 밝고 우리의 마음이 진리 안에 있어서 그 진리로 거짓을 분별하고 오히려 세상에 눈에 보이는 것들에 속아 넘어가지 않고 그것을 극복하고 하나님 주신 은혜로 이기고 거기서 이제 소망과 평안을 회복하고 이런 것들이 가능해지는데, 거기서 이제 떠나버리면 하나님이 계신데도 계시지 않는 것처럼 살고 그것을 또 당연하게 여기고 그것을 또 감추기 위해서 또 더욱 거짓말을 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사람은 뭔가 없을 때, 힘들 때 하나님을 버리는 것보다 좋을 때, 편할 때, 괜찮을 때, 많이 가지고 있을 때, 돈이든 권력이든 명예든 시간이든 뭐 많이 가지고 있을 때 오히려 하나님에게서 멀어지는 것이 훨씬 더 무서운 일이다 라는 것 기억하셔야 하고, 또한 그것이 이제 하나님에게서 멀어지면 결국 들어가는 것은 이 비인격성, 사람을 향한, 사람을 사람으로 보지 않는, 사람을 사랑하거나 사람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없어지고 이제 자기의 목적과 자기의 그 이익을 위해서는 사람을 사람으로 보지 않는. 그러니까 막 그 사나운 말이나 이런 것들도 사실은 이게 하나님에게서 멀어져 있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그 사람이 나쁜 사람, 뭐 원래 무례한 사람이다. 무례함은 그러니까 남을 존중하지 않고 배려하지 않는 그런 말이나 행동들은 전부 자기중심성에서 나온 것이지, 그게 뭐 하나님을 잘 믿는데 성격만 이상해 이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잘 믿으면 그런 자기중심적인 성격들, 그 죄에 기반한 성격들이 교정이 되기 시작하죠. 사람이 순해지고 좀 화도 덜 내게 되고 남을 좀 배려하고 존중하는 것도 배우고 배우려고 하고 실수는 할지언정 그렇게 변하는 모습이 보이죠. 근데 그런 게 변하지 않는다? 예수님이 정말 내 주인인가? 다시 돌아봐야 합니다.
그러니까 나는 믿음이 좋아. 근데 난 성질대로 살 거야. 이런 건 없다는 거예요. 난 믿음이 좋아. 근데 내가 하고 싶은 건 다 해야 돼. 이런 건 없는 거예요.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그냥. 목사님 그렇게까지 할 수 있습니까? 자기가 천당 간다는 건 믿을지 몰라도 하나님이 정말 내 아버지고 내 주인이라고 믿지는 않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방자하게 행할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은 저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모든 하나님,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열려있는 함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거룩한 성도도 다윗이 지금 빠진 이 범죄의 무서운 모습을 보세요. 어떤 성도도 이 앞에서 자신 있다 할 수 없고 우리는 누구든지 이런 위험에 늘 노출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공동체가 결국 예수님께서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죠. 결국 정말 예수님만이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었습니다. 다윗조차 이 거룩한 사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던 다윗조차 이길 수 없었던 이 죄의 문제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에 죽으심으로 그 죄값을 치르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잖아요. 그렇다면 예수님을 함께 섬기고 예수님을 함께 따라가는 공동체, 그러니까 어느 순간 우리가 공동체 없이 살아가면 내 옆에, 내가 정말 하나님에게서 멀어져 있을 때 내 옆에 아무도 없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럼 그냥 사는 거예요. 공동체가 없으면 내가 하나님에게서 멀어졌을 때 없어요. 안전장치가. 내가 내 맘대로 방자히 행하고 있을 때 누군가 뭐 내 옆에서 같이 함께 기도해 준다거나 뭐 말씀으로 권면해 준다거나 없습니다. 공동체가 없으면 그렇게 되는 거죠. 이 교회 저 교회 전전하는 것도 저는 결코 그렇게 해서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언제든지 내 마음에 안 들면은 옮길 수 있다. 이것도 자기중심성이죠. 하나님이 나를 보내신 공동체, 하나님이 내게 이루게 하시는 공동체, 거기에서 내 소명을 감당하는 것이 그게 뭐 그 사람이 뭐 목사든 교역자든 아니든 상관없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신 곳에 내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 백성은. 그러니까 우리는 한번 이렇게 정말 정하면 우리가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서 기도하면서 애를 쓰는 거지, 지금 이렇게 판단하고 평가하다가 뭐 마음에 들면 있고 마음에 안 들면 떠나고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교회는. 물론 뭐 지금 우리 예배하는 분들 중에는 그런 분이 없지만 교회에 대한 오해 때문에 많은 분들이 그런 공동체의 유익을 누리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자기중심성이 우리 속에서 일어날 때 다윗은 지금 스스로 깨닫지를 못하죠. 내일 이제 나눌 말씀에서는 다윗의 이 죄를 깨닫게 해주는 다윗의 공동체, 정말 다윗의 공동체라고 할 만한 사람이 나옵니다. 나단 선지자죠. 말씀을 통해서 다윗이 자기 모습을 돌아볼 수 있게 해주는 사람. 목숨을 걸고. 우리 곁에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야 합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우리 모두가 마찬가지고. 그리고 오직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주 예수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살리고 하나님 앞에서 살게 하는 구원의 길, 생명의 길인 줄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안에 있는 이 자기중심성과는 싸워서 이기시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보여주시는 것들은 고치고 말씀을 통해 보여주시는 길은 순종하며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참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의 선배 다윗의 모습을 통하여서 정말 이 죄의 무서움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하나님에게서 멀어져 스스로 주인이 되고 왕이 된 결과 정말 하나님도 사람도 사랑할 줄 모르는 이 비정함을, 잔인함을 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우리의 삶도 늘 주님 안에 있게 하시고 사랑하는 오늘 형제 자매들이 말씀 안에서 우리 안에 있는 이 자기중심성들은 다 십자가에 못 박으며 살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와 계셔서 우리가 옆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할 줄 알고 더 긍휼히 여길 줄 알고 하나님을 더욱 사랑할 줄 알며 하나님께 더 순종할 줄 알며 그 말씀 안에서 살아가며 평강과 주님이 주신 은혜를 넘치게 누리는 복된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알지 못하나 주님 오늘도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성령님 때마다 일마다 생각나게 하셔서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모든 일과 말과 행동들이 주 안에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바라고 10월 이제 시작되어서 또 이제 가을이 만연하고 있는데 감기도 조심하시고 건강하십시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